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하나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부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성탄절, 하나님께서 행하신 가장 큰 기적인 예수 탄생을 우리가 기념하고 축하하는 절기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가장 귀한 선물을 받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기뻐하는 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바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이죠. 세계 어느 곳을 가든지, 글쎄 아랍권에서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대부분의 나라를 가보면 호텔에 성경책 한 권씩 비치되어 있습니다. 그 성경책, 뭐 우리나라에서는 한글로 된 성경책이고 미국은 영어로 된 성경책이겠죠. 어쨌든 그 성경책이 한 권씩 있는데, 그런데 앞뒤 표지를, 안쪽 표지를 보면 거기에 다른 나라 말로 영어로 또 한글로도 써 있고 독일어, 불어, 아랍어, 또 중국어, 일본어 등등 우리가 알지 못하는 나라 말로도 많이 써져 있는데 거의 한 삼십 개 국어로 쭉 써 있는 그런 성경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읽지는 못해도 내용은 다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나라 말로 써 있든지 그 내용은 다 똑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말씀이 성경 전체의 요약이 됩니다. 요절입니다. 또 성탄절은 바로 이 일이 이루어진 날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어떤 것입니까? 세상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그들로 하여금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시고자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근데 그 계획을 누구를 통해서 이루셨느냐? 바로 독생자를 주심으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이처럼이라고 하는 것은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사건을 우리는 성탄 혹은 성육신 혹은 크리스마스 그렇게 부릅니다. 그 일을 필립 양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창조자가 지구상의 피조물 가운데 한 부분이 되신다는 이 사실이 어떻게 이해될 수 있겠습니까? 어디에도 견줄 수 없고 전혀 생소하고 유일무이한 사건이었습니다. 춥고 어두운 어느 날 밤 베들레헴 굴곡진 언덕 위에서 영계와 물질계가 극적으로 교차되었습니다. 처음도 없고 나중도 없으신 하나님께서 시간과 공간 안으로 들어오신 것입니다. 우주를 가득 채우고 계신 하나님께서 시골지기 아이가 되셨습니다. 다른 평범한 아이들과 똑같이 걷는 법과 말하기를 혼자 옷 입는 법을 배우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음으로 의도적으로 완전하지 못한 결함 속으로, 약점 속으로 들어오신 것을 의미합니다. 그의 전지하심은 당시 통용어였던 아람어 발음 하나하나를 배워야 하는 한정된 두뇌로 바뀌었고, 온 우주에 충만하신 그의 편재하심은 두 발로 걷고 때로는 나귀를 타야 하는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그의 전능하심은 나무를 켤 정도의 힘은 있었지만 자기를 방어할 수 없는 나약한 상태로 변하셨습니다. 한눈으로 온 우주의 별들을 바라보시던 그분이 나사렛의 좁은 오솔길과 유대 광야의 바위들과 예루살렘의 복잡한 거리를 바라보셨습니다. 물질을 만드신 그 하나님이 물질의 형체를 취하셨습니다. 화가가 자기 자신이 그린 그림의 한 점이 되듯 극작가가 자신이 쓴 연극 대본의 한 등장인물이 되듯 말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성탄이 바로 하나님 행하신 기적 중에 가장 큰 기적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선물 중에 가장 귀한 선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대림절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주일 지나서 성탄의 불을 밝히면서 성탄절 예배를 드립니다.
이미 이 땅에 이천 년 전에 오신 주님을 다시 이 시간 우리 가운데 모셔드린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다시 오마 약속하신 그 재림의 주님을 향해서 믿음의 발걸음 주님과 더불어 옮겨나가는 것을 뜻합니다. 여러분, 오늘만이 성탄이 아니라, 오늘만이 성탄절이 아니라 여러분 평생의 삶이 성탄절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주시는 선물을 받게 됩니다. 그것을 받게 될 때 하늘의 천군 천사가 화답하는 그 찬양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것이 우리의 찬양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땅에서는, 땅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사는 이 삶의 현실을 얘기합니다. 지지난주일 나는 예수님 때문에 안녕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안녕하지 못한 세상 아닙니까? 그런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신 자녀들이기 때문에 비록 땅이라고 하는 시간과 공간 속에 살아도 하나님 주시는 평화를 누리게 됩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세상 그 어떤 것으로도 비교할 수 없고 바꿀 수도 없고 그 오직 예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그 평화, 그것을 여러분 속에 가득 채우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평화가 우리 속에 가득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 위한 삶을 살게 됩니다. 영광이란 말을 우리가 참 많이 씁니다. 찬송할 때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또 우리가 예배할 때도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소원하면서 예배드리고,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릴 때 하나님 영광을 보게 됩니다. 영광 가운데 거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영광 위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그 영광의 충만함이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소원합니다. 영광이라고 하는 것, 빛나고 아름다운 영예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 찬양할 때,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 영광입니다. 여러분, 오늘 또 찬양대가 찬양을 할 때에 주의 영광을 선포하는 찬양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충만한 찬양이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 신앙 고백으로 이 찬양으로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성탄이 하나님 행하신 기적 중에 가장 큰 기적이듯 우리도 이 세상 살면서 하나님의 기적을 계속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성탄절의 기적 이야기 하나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제가 설교하면서 가장 짧게 설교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아마 이십 대 이상 정도 되면 이 노래를 기억하리라 생각하는데, 눈보라가 휘날리는 바람찬 평라 부두에 목을 놓아 울었었다, 불러봤다, 찾아들 보았다. 금순아 어디로 가고 길을 잃고 헤매었더냐. 피눈물을 흘리면서 일사 이후 나 홀로 왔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아기 예수의 탄생이라고 하는 가장 큰 기적을 이루셨습니다. 그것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졌기에 우리는 이 땅에 시간과 공간의 제한 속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으로 하나님 주시는 평화를 누리며 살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영광 위한 삶을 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것이 여러분들의 신앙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찬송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사는 동안 또 크리스마스의 기적을 경험하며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은혜와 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이천십삼 년 성탄절에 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성탄은 오늘로서 지나가 버리는 것이 아니라 평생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그 삶 속에 이어지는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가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됩니다. 그래서 평생 성탄의 은혜로 살아가는, 그래서 날마다 기뻐하고 감사하며 주님 주시는 평강을 누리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